내 이름은 시라가키 다이스케. 여자친구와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된 사회초년생이다. 현재 목표는 여자친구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결혼 자금을 모으는 것이다. 야, 시라가키, 다른 신입한테서 들었는데 너 장거리 연애 중이라면서? 아, 안녕하세요 선배. 여자친구는 아직 학생이라 지방에 살아요. 그래? 그럼 욕구에서 자주 못해서 힘들겠네. 아, 오늘 밤에 내가 좋은 곳에 데려가 줄게. 선배가 날 데려간 곳은 업소였다. 그렇게 신경 쓸 거 없잖아. 여기 진짜 물 좋은 곳이야. 야, 즐겨, 즐겨. 선배에게 이끌려 여자를 지명했다.
다이스케는 여자친구가 곁에 없는 게 쓸쓸해서 여기 온 거지? 오늘은 특별히 콘돔 없이 해줄게.
여자는 억지로 내 옷을 벗겼다. 나는 거절하지 못하고 해버렸다. 풍속업소에 갔다 온 뒤로 성병에 걸렸으면 어쩌지 하는 불안이 날로 커졌다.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몸도 나른했다. 불안을 없애기 위해 나는 보건소에 가서 검사를 받기로 했다. 검사 결과를 보고 망연자실했다. 에이치아이브이 양성 판정이 나왔다. 충격이었다. 여러 후회가 내 머릿속을 스쳤다. 에이치아이브이에 걸렸다는 사실에 눈앞이 새까매졌다. 학교 수업에서 에이치아이브이에 걸리면 죽는다고 배웠다. 수많은 유명인과 유명 아티스트들도 에이치아이브이로 죽었을 터다. 나도 분명 죽을 거다. 저기 있잖아. 나 에이치아이브이에 걸렸대.
다이스케, 그게 무슨 말이야?
여자친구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니 헤어지자고 말을 꺼내왔다. 멋대로 행동하다 에이치아이브이에 걸린 남자 따위 차이는 게 당연하다. 분명 주위도 나를 이상하게 쳐다볼 거다. 내 인생은 이제 끝난 거나 마찬가지다. 보건소 직원이 무언가 말하고 있었지만 나에게는 전혀 들리지 않았다. 에이치아이브이 양성 판정을 받은 지 오 년이 지났다. 나는 잘 지내고 있다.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운다. 만원 전철을 타고 통근하며 회사 동료들과 같이 아무 일 없이 일한다. 내가 평범한 생활을 보내고 있는 건 이 약 덕분이다. 일일 일 회 약을 두 알 먹어서 증상을 억제하고 있다. 달리 특별히 하는 게 있지 않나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다. 그러나 정말 나는 약을 먹는 것 말고 특별한 일은 하고 있지 않다. 회사 동료와 상사에게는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된 사실을 제대로 설명했다. 오해받고 차별받을지도 몰라 두려웠다. 처음엔 어떻게 대해야 하나 당혹했던 것 같지만 지금은 차별 없이 평범히 대해준다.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된 후부터 지금까지 여성과의 육체관계도 있었다. 여성 측의 허가를 얻어 피임기구를 사용했다. 상상했던 것보다 거절당하는 일은 적었다. 장거리 연애를 하던 여자친구와는 헤어졌지만 하루카라는 사람과의 새로운 만남이 있었다. 하루카는 내 병을 이해해줬고 우리는 드디어 결혼했다. 하루카 씨와 키스도 성행위도 한다. 더 놀라운 사실을 고백하자면 우리 부부에게는 아이가 둘이나 있다. 나와 하루카 씨는 아이들을 입양했다. 친자식은 아니지만 애정을 쏟아 키우고 있다. 의학이 발전한 덕분에 평범한 사람들과 다름없는 생활을 보내고 있다. 양성 판정을 받은 직후 나를 격려해주고 도와준 건 보건소의 베테랑 직원이었다. 그 직원은 상심에 빠져있던 나에게 친절하고 정중하게 에이치아이브이에 관해 설명해 주었다. 잘 들으세요. 에이치아이브이와 에이즈는 전혀 다른 병이에요. 에이치아이브이는 감염되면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에이즈는 에이치아이브이에 의해 면역력이 떨어져 다른 여러 병이 걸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시대의 에이치아이브이는 불치병이 아니에요. 제대로 약을 챙겨 먹으면 괜찮아요.
당신이 어떤 경위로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되었는지는 모릅니다. 다만 에이치아이브이는 기본적으로 게이 커뮤니티에서 퍼집니다. 동성 간에는 임신할 리스크가 없어서 콘돔을 쓰지 않는 경우가 많을지도 모르겠네요. 애초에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에게 에이치아이브이를 감염시킬 위험은 거의 없습니다. 타액을 주고받아도 감염될 확률은 거의 없어요. 검사 결과가 양성으로 나와서 상심이 크겠지만 우선 제대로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당시에 내 경솔한 행동을 지금도 후회하고 있다. 다들 피임기구는 임신을 피하기 위함만이 아니라 감염을 방지하기 위함이기도 한 걸 꼭 기억해둬.
신비하얏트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난 불가사의한 실제 사건들을 재미난 만화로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된답니다.